시작!
만인선언문. 모든 사람은 존엄하며 자유롭고 평등하다.
우리는 성별, 장애, 나이, 언어, 출신 국가, 출신 민족, 인종, 국적, 피부색, 출신 지역,
외모, 혼인 여부, 임신 또는 출산, 가족 형태, 종교, 사상 또는 정치적 의견,
전과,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학력, 고용 형태,
병력 또는 건강 상태, 사회적 신분 등을 이유로 차별받지 않는다. 모두의 존엄과 평등을 위해 우리는 요구한다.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라!
모두의 존엄과 평등을 위해 우리는 요구한다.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모두의 존엄과 평등을 위해 우리는 요구한다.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됐어.